자, 그랜저 가격 비쌉니다. 지금 신형 그랜저 너무너무 비싸게 나오는데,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늘상 하는 말이, 야, 이럴 거면 외제차 사는 게 낫겠는데? 다들 그 생각하시죠? 외제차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A6예요, A6. 2023년형 A6 4,069만 원인데요. 4,069만 원의 A6 여러분들은 어느 정도 키로수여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완전 무사고고 용도 이력도 없어요. 역대로 실내 가장 예쁘게 뽑아냈죠. 내부 한번 보고 오세요. 요렇게 예쁜 실내까지도 가지고 있는 A6 차량, 키로수가요 39,000km입니다. 39,000km.
여기서 살까 저기서 살까 고민하지 마세요. 유튜브로 중고차 많이 보시죠? 여러분들이 보신 유튜브 영상의 차량은 알선 수수료가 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신 차량, 다른 곳에서 상담받으신 차량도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알려주시면 알선 수수료 없이 현상가에 판매가 가능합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뭔차살카의 허창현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차량은요, 아우디 A6 TFSI 프리미엄 모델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일단은 이번 A6, 이번 이 아우디 라인들이, 정말 내부에 ambient와 디스플레이를 적절하게 너무나 잘 썼습니다. 너무나 예쁜 실내를 보여주는 차량이고, 뭐 솔직히 독삼사 다 마찬가지인 게 늘 비슷한 외형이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이번 모델은 정말 너무나 예쁘다라는 생각, 실제로 상인 팀장님이 그 실내에 반해가지고 바로 샀었습니다. 정말 예쁜 실내까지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근데 저는 정말 좋아하는 게 이 아우디 A6의 이 브라운 시트가 진짜 대박이거든요. 이 브라운 시트까지, 그 실내에 이 예쁜 ambient까지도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이 차량이 가격이 4,069만 원입니다. 39,000km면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죠. 제조사 보증까지 가지고도 감가 맞을 대로 맞고 4,069만 원. 너무 저렴하지 않나요? A6라는 차량이 저렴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저희가 가지고 나온 건 당연히 비교해서 가장 저렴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차량을 가지고 나왔다고 봐주시면 되는데, 새끈한 블랙바디에 브라운 시트에 완전 무사고 용도 이력마저도 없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 나 그랜저 탈 바에는 진짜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아우디가 낫겠는데? 맞는 생각일 수도 있어요. 맞는 생각입니다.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옵션이 많이 빠졌었죠, 여태까지는. 예를 들면 뭐 통풍 시트가 없다든지 반자율 주행이 빠진다든지, 내가 3천만 원 넘는 돈을 주고 반자율 주행도 못 가져가는 벤츠 같은 차량들이 많죠. 이 차량은 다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반자율 주행 모두 다 포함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 라인 블랙바디로 깔끔하게 너무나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커다랗게 보여주는 돌팀 같은 것도 없네요. 생활 스크래치 정도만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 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현재 60% 이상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깔끔한데요? 깔끔하고요. 끝쪽에만 살짝의 생채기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본적으로 black body에다가 은은한 펄까지 깔려 있어서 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가장 예쁜 black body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커다랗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같은 부분은 거의 없고요. 자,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현재 여기는 뭐 70% 이상 남아있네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깔끔하네요, 이쪽은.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겠습니다. 썬팅지도 글라스 틴트로 좋은 썬팅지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전동 트렁크 옵션 물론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는 벤츠보다 잘 만드네. <laughs> 네, 전동 트렁크 깔끔하게 그리고 아주 고급스럽게 열려요. 자, 트렁크 공간 보게 되면 굉장히 좀 깊은 느낌이 드실 거예요. 맞습니다. 이 높이는 우리나라 차에 비해 좀 낮아요. 높이는 좀 낮은데 굉장히 깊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요. 자, 이제 운전석 쪽 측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쪽 봤을 때 전체적으로 외판 상태는 깔끔하니 너무 좋네요. 커다랗게 보여지는 스크래치 거의 없고요. 네, 뭐 진짜 말씀드릴 게 없어서 요런데 타고 내리면서 이게 지금 F까지도 작업이 다 되어져 있거든요. PPF 위쪽에 살짝의 실기스 남아있는 정도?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브라운 시트가 너무 예쁩니다. 네, 진짜 예뻐요. 관리하기 편하고 고급스럽고 사실 일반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것 같아요. 화이트 시트도 물론 예쁘고 다 좋은데 관리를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브라운 시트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관리도 어느 정도 편하고 내가 탔을 때도 예쁜 느낌을 줄 수가 있고, 2열에도 독립 공조기와 함께 열선 시트까지도 모두 다 포함이 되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도 한번 볼게요. 운전석 쪽도 이렇게. 자, 시트 컨디션, 이게 키로수가 워낙에 좋다 보니까 내부 외부 컨디션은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제차라서 좀 걱정되는데, 맞아요. 외제차는 살 때 걱정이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잖아요. 제조사 보증까지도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탑승 한번 해보시죠. 자, 그럼 제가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보시면은 스마트 키가 굉장히 컴팩트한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굉장히 컴팩트한 스마트키가 두 개 다 보유 중이에요. 용도 이력도 없고 키로수도 짧고 스마트키 잃어버렸으면 안 되겠죠? 네, 스마트키 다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현재 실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면 실화입니다. 39,162km 탄 차량이 이 가격에 나와 있다. 네. 지금 그랜저 같은 차들 어때요? 5천만 원 이제 훌쩍 넘어가 버리니까 이 가격대에 동일한 금액대의 그랜저들 굉장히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제조사 보증 남아있는 외제차로 가겠다. 전혀 요런 거는 전혀 말리고 싶지가 않습니다. 예쁘게 요런 예쁜 외제차 타고 싶으신 분들은, 진짜 신형 외제차 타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선택 너무나 추천드리고요. 핸들 열선이 지금 켜져 있어서 따뜻하네요. 자, 보게 되면은 요쪽에 이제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이쪽으로 들어가요. 반자율주행 기능 물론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제 눈앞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포함이 됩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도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옵션적으로는 메모리 시트 옵션, 핸즈프리 기능, 오토 라이트며 오토 와이퍼 같은 옵션들은 그냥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자, 위쪽에는 썬루프가, 와이드 선루프가 하나 들어가죠. 겉에서 보기에는 파노라마 선루프처럼 보이고요. 이렇게 열어놓으면은 2열까지 보이지는 않습니다. 1열에서 굉장히 큰 개방감을 주는 이런 선루프까지도 포함이 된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시보드 컨디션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자, 아래쪽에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보이는데요. 제가 이 부분을 정말 좋아해요. 상일 팀장님도 사실 이 부분 때문에 샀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위랑 아래랑 정말 비슷한 사이즈의 요 디스플레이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위엔 이제 내비게이션과 인포메이션 역할을 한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뭐 이런 오토 스탑 버튼이나 이런 열선, 통풍 시트 같은 것들을 터치로 조작할 수 있게끔, 그리고 제가 지금 요거를 소리를 좀 들려드리고 싶은데 모든 버튼들에 요런 소리가 나게끔 만들었습니다. 이게 옛날에 그 햅틱 방식이라고 하나요?
와, 소리 좋다.
소리 좋죠. 근데 이 아우디 이 차량 안에서 만질 수 있는 모든 버튼에 요 소리가 나게끔 이 설정을 좀 했다고 해요. 그래서 뭐 간단한 요런 버튼만 누르더라도 굉장히 비슷한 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런 버튼들의 소리까지도 굉장히 신경을 쓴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후진기 한번 놔볼까요? 자, around view와 함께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까지도 이렇게 깔끔하게 작동을 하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런 데 보면은 이런 버튼들이 다 포함이 되죠. 3D로 볼 수 있는, 이거 너무 고급스럽다. 그죠? 이런 것까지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버튼들이 다 일정한 소리가 날 텐데, 말씀드렸다시피 자, 이런 터치건 내가 밖에서 누르는 이런 버튼이건 이런 소리들을 다 똑같이 내게끔 진짜 너무나 잘 만들어놔서 내가 어떤 버튼을 눌러도 딸깍 딸깍 하는 좋은 소리가 나요. 아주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소리가 납니다. 자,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면 뭐 감지기 버튼이 이쪽에 존재를 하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이 이쪽으로 내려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찍어드렸다시피 이번 아우디는 ambient가 진짜 미쳤는데요. 이 정말 얇은 선에서 나오는 이 ambient들이 대시보드 라인, 그리고 내 눈 옆에 요런 라인에 쭉 깔려 있어요. 그래서 이번 아우디는 실내가 가히 역대급입니다. 정말 예쁜 실내를 보여주고, 이 실내를 가져가면서 이 브라운 시트까지 합쳐진 차량들 정말 추천드리거든요. 브라운 시트까지도 다 가져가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면은 이런 마감 같은 경우에도 전부 다 이렇게 우드 재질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정말 정말 이번에는 실내 잘 뽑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랜저를 4천만 원 주고 가져가는 것도 물론 맞습니다. 왜냐면 이제 신차 가격이 너무나 올라가면서 중고차 시장에서 내가 짱짱하고 옵션 좋은 그랜저를 가져가려고 하면 4천만 원대가 보여요. 근데 같은 가격으로 선택을 할 수 있는 이제 외제차들이 굉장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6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요즘 수출에서도 너무나 잘 가져가는 차량이라 감가방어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차량을 찾으셨던 분들 정말 전국 최저가에 가지고 나왔으니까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이젠 가져갈 수 있는 시대가 된 것 같아요. 외제차를 말이죠. 옛날에는 진짜 부의 상징이었는데 요즘은 또 아닌 것 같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는 아우디 A6 차량, 하단부 보시면 차량에 대한 상세 내역 제가 다 정리해놨고요. 상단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차만 수수료 안 받는 건가?
유튜브에 뭔차살카, 네이버에도 뭔차살카 들어가서 보이는 모든 차는 싹 다 수수료 없습니다. 시운전과 카센터 점검까지 곁들여서 말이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진짜 혹시 몰라요. 언젠가 저희 때문에 한 돈 50만 원 굳을지도?